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출석하는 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일마다 우리가 교회 가지 않아도 정말 주변에 우리가 갈 곳이 많지 않습니까? 요즘처럼 이렇게 단풍이 좋고 또 여러 가지 늦잠을 좀 잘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좀 밀린 일을 할 수도 있고 누구의 간섭을 받지 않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것이 주일인데 왜 우리가 매주일 교회를 가야만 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교회 가지 않고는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꼭 교회를 가셔야 되는 것이 오늘 성경에서 근거를 해서 몇 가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교회가 무엇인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가 어떤 곳이며 나는 왜 교회를 가야 하는가를 알아야 되는 것은 교회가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교회는 특정한 모임의 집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가리켜서 집회라고도 얘기하고 모임이라고도 얘기하고 또 택자들의 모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모임을 갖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는 곳이지요. 다시 말하면 정기적으로 초대교회가 하나님을 섬길 목적으로 모였던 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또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모이는 교회인데, 사도행전 5장의 초대교회에 놀라운 일이 한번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11절에 보니까 온 교회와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온 교회가 두려워할 일이 교회 안에 생겼습니다. 무슨 일인가 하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교회 모인 성도들이 가난한 사람이 많다는 것을 알고 조금 여유 있게 살았던 바나바가 자기의 밭을 팔아와서 금액을 내어놓으면서 사도들의 발 앞에 이걸 내려놓고 이걸 나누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나누니까 교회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는 겁니다. 이때에 이 광경을 지켜보던 아나니아하고 삽비라고 하는 부부가 자기들도 집에 가서 우리도 이 밭을 팔자 팔았습니다. 현금을 딱 가지고 보니까 돈에 욕심이 좀 납니다. 그래서 일부를 집에다가 남겨놓고 얼마간의 일부를 가지고 사도들 발 앞에 가서 똑같이 내려놓았을 때 성령이 충만했던 베드로가 질문을 합니다. 이것이 당신들의 밭 판 돈의 전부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에 이 부부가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내 얼마간 우리 생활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집에 좀 남겨놓고 얼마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참 좋았을 것인데, 네, 전부 다 가져왔다고 성령을 속이는, 사도를 속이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 거짓말 때문에, 성령을 속인 것 때문에 이 부부가 동시에 그날 장례를 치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야, 교회는 우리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그냥 모여 있다가 음식도 먹고 말씀 듣고 가는 줄 아는데 여기 성령이 계시는구나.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하나님이 들여다보고 계시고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알고 계시는구나. 성령이 이 자리에 우리 교회와 함께 하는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생겨지기 시작한 것이 교회의 초대교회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왜 교회가 필요하냐? 교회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모임의 장소이기 때문에 여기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다시 세상을 향해서 살아가야 될 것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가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면서, 교회는 어떤 곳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를 나의 왕으로 모시는 사람들이, 예수는 나의 생명의 주가 되십니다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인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예수는 나의 주시며 나의 생명이며 나의 왕이 되시는 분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가 교회라고 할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 이 고백을 근거해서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모여서 사도신경을 고백하면서 이 자리에 모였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의 원형을 제가 살펴보니까 모세 시대가 교회의 원형 교회였습니다. 오리지널 처음 모였던 교회의 모습은 모세가 시내산 기슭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든 말씀으로 권고하고 권면하고 명령하고 가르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 갈 수 있도록, 그래서 모인 곳이 바로 구약의 교회의 원형적인 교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가장 큰 특징이 하나 있다면 이 구약교회의 원형교회에서 일어난 일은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있었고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고 그 약속의 말씀의 인도를 받아 가나안을 가는 것이 교회가 모인 목적이었습니다. 신약의 교회도 마찬가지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모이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고 듣게 되고 배운 하나님의 말씀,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천국까지 가면서 우리로 하여금 안내해 주시는 것이 바로 교회의 역할이기 때문에 모세 시대의 교회나 신약 시대의 교회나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공통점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자 하는 것이 교회에 모여야 될 이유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에서 편지를 보낸 적이 있는데 고린도 교회에다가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바울은 자기를 불러주신 권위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도될 자격도 없는 자기를 부르셔서 사도로 세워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언제나 자기의 사도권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다고 고백하면서 사도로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너희들에게 편지한다. 어디에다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지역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하는데 하나님의 교회라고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곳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성도가 누굽니까? 거룩해진 사람을 성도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 간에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를 거룩한 자녀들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글을 넣었습니다. 거룩한 성도들이 모여있는 이곳이 행복한 교회가 된다는 뜻입니다. 거룩성을 유지할 때 행복한 교회로서 누릴 수가 있는 영광이 있는 것이지요. 우리 교회가 거룩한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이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축복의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교회는 가족이고 대사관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광화문에 가면 미 대사관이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미국을 처음 갈 때도 먼저 미 대사관에 제가 준비한 서류를 가지고 가서 인터뷰를 합니다. 왜 미국을 가며 당신은 돌아올 사람인지 신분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대사관에서 비자 스탬프를 줍니다. 비자를 받아야만이 그 다음에 비행기를 표를 끊고 미국에 가면 이미그레이션에서 그걸 보고 인정해서 저를 미국 땅을 밟게 하는 절차가 필요한 곳이 바로 대사관인 것입니다.
여러분, 동일로교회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아십니까? 우리 모두가 천국을 가기 위해서 미리 이곳에서 만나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수속을 하고 천국 갈 준비를 하고 말씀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비자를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찍혀있는 스탬프를 받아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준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천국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천국 본점을 향해서 지점을 내주어서 이곳에서 천국 갈 사람들을 관리하고 교육시키고 보내는 일을 하라고 하나님이 교회를 세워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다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고 대사관의 역할을 하는 곳이다. 시작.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고 대사관의 역할을 하는 곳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가족들을 돌보라고 교회를 주셨고 하나님의 나라의 수속을 밟게 하려고 대사관의 역할을 하게 하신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인간 육신의 가족은 혈연적으로 피로 다 연결되었잖아요. 집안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손자 다 이 피를 나눈 형제를 여러분의 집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영적으로는 예수의 피로 다 한 가족이 된 영적인 가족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가족, 교회의 일원이 된 것이지요. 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보니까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바울이 없는 동안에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리. 바울이 없을 때, 지도자가 없을 때도 교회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우리가 출입하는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가족들이다. 그리고 여기는 기둥이 서 있는데 진리의 기둥과 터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든든히 서 있는 교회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살핌을 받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되는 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될 일입니다. 예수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중보자 역할을 하시고 화해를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해, 화목을 이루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의 신분을 우리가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라고 교회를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리 편에 서서 진리를 사수하며 진리의 말씀을 들어가는 가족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얘기는 교회는 예수의 신부들의 모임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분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신부는 누구인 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생활을 하고 있다 이 말이지요. 사도중에서 제일 우리가 보지 못한 광경을 본 사람이 사도 요한입니다. 우리는 볼 수 없었는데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새로운 세계를 보았습니다. 계시록 21장 1절에 보니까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다고 말씀하고 처음 땅과 처음 하늘이 사라졌다고 말씀하는데 어떤 모습이 봅니까? 2절에 보니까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같은 아름다운 신부들의 모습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눈에는 볼 수 없었는데 요한의 눈에 본 것입니다. 모든 신부들이 아름다운 최고의 단장을 하고 신랑 쪽을 향해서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는 광경을 보게 된 것이지요. 이 신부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교우들의 모습이고 신랑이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계시록 19장 7절과 9절에 보니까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 신부들의 모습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해 주셨고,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깨끗한 행실을 통해서 전부 갈아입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 신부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라고 신랑이 서 있다고 말씀하고 그 신랑을 바라보고 신부들이 나아가고 있다는 혼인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익숙한 것은 어떻습니까? 예식장에 가보면 잘 차려입은 신랑이 먼저 앞으로 쫙 걸어갑니다. 주례자 앞에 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부를 맞이할 준비로 돌아섰습니다. 저쪽 끝에서 잘 예쁘게 단장한 신부가 아버지의 손에 잡혀서 앞으로 앞으로 한 걸음 차근차근 차근 웨딩하며 들어올 때 신랑이 가서 신부를 딱 맞이하는 장면이 우리가 익숙합니다. 이 장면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신랑이 돌아서서 신부들을 맞이하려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모든 교회 신부들이, 모든 신부들이 아름다운 세마포 옷으로 단장을 하고 신랑 되신 예수를 바라보고 있을 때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신부들을 향하여 두 손을 벌리고 내게로 오라 나의 신부들아, 내게로 오라 나의 신부들아 이러면서 우리를 맞이하는 광경으로 우리가 영광스럽게 예수님의 그 환영을 받으며 예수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영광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신랑 신부의 그 아름다운 혼인잔치의 모습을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신랑은 예수님이었고 신부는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의 지상의 신부들이 그리 아름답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깨끗하고 정결해야 될 신부들이 우상을 섬기고 세속화되고 음란하고 욕심부리고 모든 신부들이 망가지고 더러워진 옷을 입고 사는 것이 이 세상의 신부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은 오늘 설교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나에게 왜 교회가 필요할까요? 내가 교회가 필요한 이유는 나는 교회 없이는 크리스찬으로서 존재할 수가 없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교회를 통해서, 교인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았지 않습니까? 시골교회든 도시교회든 개척교회든 관계없습니다. 교회가 있으므로 크리스찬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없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가 있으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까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을 찾아서 같이 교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있는 곳에 같이 모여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 삶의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갈라디아 3장 26절과 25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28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 세례받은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의 의롭다 하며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옷을 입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 우리 모두가 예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많이 가졌던 적게 가졌던 많이 배웠던 적게 배웠던 남녀 관계없이 우리 모두가 예수의 하나된 가족으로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바울은 교회를 인간의 몸에 비유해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12장 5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한 몸의 한 지체가 되었다고 교회를 가리켜서 한 몸이요 한 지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 몸의 지체끼리 서로 섬겨야 될 것을 말하면서 마태복음 25장 40절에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주일학교를 섬겼고 셀을 섬겼고 남녀 공동체를 섬겨오는 이런 것들은 곧 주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주님을 섬기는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교회가 필요한 사람들이고 교회도 여러분이 필요합니다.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교회가 필요하고 교회도 내가 필요하고. 아멘 할 수 있습니까? 자, 보실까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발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어 있지 않다 할지라도 내 몸에 붙어 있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손과 발이 서로 떨어져 있지만은 그 몸에 같이 붙어 있는 지체라, 역할이 다를 뿐이다 이 말이지요. 고린도전서 12장 21절과 22절에 눈이 말을 합니다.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 머리가 발들어 너는 내게 쓸데없다, 쓸데없다는 말이 서로 합니다. 눈 너 쓸데없어, 발 너 쓸데없어, 입 너 쓸데없어. 이렇게 되면은 더 약하게 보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 줄 아느냐? 제가 각색해서 이렇게 말해 보겠습니다. 발이 어느 날 불평을 합니다. 나 너무 무겁다. 너희들 해도 해도 너무한다. 그렇게 먹고 그렇게 너희들의 몸이 불어나니 내 무릎이 견딜 수가 없구나. 내가 발이 지금 너무 아파서 내가 젊을 때하고는 다르다. 내가 발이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언제까지 입 너를 좋은 일 시켜야 되느냐. 내가 너를 데리고 왔더니 나한테는 하나도 안 주고 너희 입에만 들어가더라. 맛있는 거는 입 니 혼자 다 먹고 내가 이게 뭐냐. 우리가 입 좋은 일 하려고 여기까지 걸어왔느냐. 발이 입 보고 막 불평을 하니까 입이 그래? 그럼 나도 할 수 없다. 나 파업할게. 나 안 먹을 거야. 물도 안 마시고 아무것도 안 먹고 입이 한 3일 동안 아무것도 작업을 안 하고 있으니까 다리가 벌벌벌벌 떨리기 시작합니다. 온몸이 떨리고 이게 기능이 마비되는 것입니다. 그거 봐라. 나 혼자 좋다고 먹은 게 아니야. 내가 열심히 먹고 씹어서 위장으로 내려보내면 내 안에 보이지 않는 위가 얼마나 운동을 해가지고 온몸으로 내가 영양을 보냈기 때문에 지탱하는 거지 나 좋다고 먹은 게 아니야. 눈이 또 얘기합니다. 나는 어떤 줄 아느냐? 내가 한번 눈 감아보래. 오냐, 눈 감아봐라. 눈 감으니까 단풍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화장한 게 보이느냐? 옷을 갈아입은 게 보이느냐? 손자 얼굴이 보이느냐? 눈이 파업을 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야, 제발 눈 감지 마라. 잘 때 외로 눈 감지 마라.
그래서 눈도 필요하고 귀가 안 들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귀가 안 들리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보청기를 끼도 안 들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눈도 소중하고 귀도 소중하고 입도 소중하고 발도 발가락도 전부 소중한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모든 주일 학생들, 지팡이를 의지하는 우리 어르신들, 우리 모두가 젊은이들, 가난한 사람, 여유 있는 사람, 많이 배운 사람, 모두가 교회 안에 요긴한 사람들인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이 필요하고 또 여러분은 교회가 필요하고, 그래서 나는 교회가 있어야 되고 나는 교회를 가야 되고, 여러분들은 교회를 오셔서 같이 섬기면서 지체로서, 몸은 하나지만 역할이 다른 지체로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결론이 매우 중요한 결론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입니다. 나는 교회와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멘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필요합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지금의 교회에 꼭 필요한 것은 교회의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세상을 향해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들의 모임이며 교회는 대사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교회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이고, 또 교회는 예수님의 몸을 채워가는, 몸을 세워가는 지체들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몸의 한 중요한 일원을 가지고 내가 교회를 섬기고 있다. 그래서 피 흘려 사신 교회, 내가 한 몸이 되어 지체로서 나는 꼭 필요한 사람이다. 유튜브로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 교회에 꼭 필요하신 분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 안에 꼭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우리 모두 교회를 사랑하면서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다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성도 행복한 교회가 되자. 시작. 거룩한 성도 행복한 교회가 되자. 아멘.